안녕하세요. 양주부입니다. 오늘은 세발나물을 가지고 세발나물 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발나물은 일단 170g 준비했고요. 물에다가 두어 번, 찬물에 두어 번 씻은 후 건져서 물기를 좀 빼놓은 상태입니다. 이것과 홍고추 하나, 이렇게 들어가요. 이 재료를 가지고 맛있는 세발나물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반죽의 농도는 조금 있으면 세발나물에서도 물이 좀 나와요. 그래서 다 했을 때 약간 주르륵 흘러내리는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잘 풀어주세요. 이 상태에서 바로 하면 세발나물이 엉켜서 잘 붙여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좀 듬성듬성 잘라주셔야 합니다.